지금 연화도 들어가고 있습니다. 최근에 날씨가 안 좋아서 오랜만에 낚시를 가네요. 오늘이 토요일이라 아마 출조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저는 연화도에서 좀 도보 포인트로 멀리 걸어가는 곳을 가서 조용하게 혼자 농어 해보고 밤에는 볼락 해보고 그렇게 하루 쉬다 나올게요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지금 오후 4시쯤 됐거든요. 요거 4시 반 배를 타고 연화도 도착하면 한 6시쯤 이렇게 되겠네요. 네. 5시 42분입니다. 욕지도를 먼저 들리네요. 욕지를 들렸다가 연화도 가면 한 6시 되겠습니다. 6시 20분입니다. 네, 방금 저 배를 타고 왔고요. 요렇게 해서 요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게 지금 짐입니다. 그리고 천국의 계단.
자신 있으면 들어오던가.
아, 뒤졌다. 올라왔고요. 이걸 양손에 들고 올라옵니다. 물론 조끼와 가방은 메고 있고요. 계단 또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두 번째 계단도 올라왔고요. 이제 저 다리 있는 곳으로 가서 저 우도로 넘어가는 저쪽 다리 밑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다리 경치 좋습니다. 아, 저는 힘들어서 경치가 잘 안 보여요. <laughs> 다리 끝까지 왔고요. 이 끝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면 포인트가 나옵니다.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. 오른쪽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. 예. 등산로를 따라오시면 이렇게 우도로 연결되는 다리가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쪽에 텐트가 하나 있어요. 이야, 대단합니다. 저분도. 진짜 자신 있는 분들만 오십시오. 저는 자신 없는데 와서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기서 다리를 이렇게 건너오셔서 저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.
여기 있으신 분들 두 분인데 저쪽에서 낚시를 하시네요. 저는 이쪽에서 물골 사이로 농어를 노려보겠습니다. 6시 40분입니다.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. 진짜 고생하면서 왔는데 또 바다 앞에 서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많이 늦어서 서둘러 낚시할게요. 채비 다 했습니다. 에깅 때고요. 이게 2500번 릴입니다. 그리고 이게 08 합사, 합사에 바로 스냅 도래를 달고, 루어를 직결을 했어요. 이게 몇 그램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요거 크롬 한번 써보다가 뭐 요것도 써보고, 바꿔가면서 해보겠습니다. 바람이 좀 붑니다. 으쌰! 농담이 아니고 한 마리만 잡으면 바로 낚시 접고 먹으러 올라갈 겁니다. 으쌰! 방금 걸었다 빠졌어. 걸었다가 농어 걸었다 빠졌다니까 지금 방금. 와,
그걸 나보고 지금 믿으라고?
안 믿으시죠? 진짜 방금 걸었다 빠졌어요. 와, 한 6, 7번밖에 안 던져봤는데 지금 요 앞에서 따라와서 물었어요. 요 앞에서. 여기서 바로. 안 믿으시죠? <laughs> 잡아야 잡는 거지. 응? 아씨, 뭐고 그래. 아,
꼴사가.
이 맛이다, 이 맛. 있구나. 오늘 낚시 없습니다. 예, 여기까지. 아! 계속 하겠습니다. 아. 낚시 너무 빨리 접으면 재미없을까봐 용왕님이 그냥 보내준 것 같습니다.
와, 진짜 그건 아니지.
예, 루어 바꿨습니다. 예, 약간 파란빛도 나고, 예, 점박이. 다시 심기일전해서 해보겠습니다.
8시 3분입니다. 더 이상 입질이 없네요. 아, 아쉽습니다. 운 좋게 두 번 정도 걸었는데 올리지를 못했네요. 볼락을 준비하겠습니다. 물살이 세고 바람이 있어서 2g 정도로 시작해야겠네요. 채비 다 했습니다. 볼락대고요. 1000번 릴 06 합사고 3mm 케미 도래 달고 1.25 목줄에 지그헤드 2호입니다. 미끼는 청개비로 해보겠습니다. 내 친구 전갱이가 나와주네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너 이 새끼 병이 길구나.
전갱이 한 마리 했고요. 오늘 저녁 굶지는 않겠네요. 굶지는 않겠네요. 다행입니다. 전갱이가 표면에 던지면 바로 물어요. 아, 바로 아! 아!
좋아요나 한번 눌러주고 비웃어.
우와, 씨알 좋은 볼락이 나왔습니다. 씨알 좋아요. 큰 전갱인 줄 알았는데, 와, 힘을 엄청 쓰길래 씨알 좋습니다, 볼락이. 와, 자가 없네. 20은 무조건 넘어요. 예. 씨알 좋습니다. 볼락 한 수 더 했습니다. 작지 않아요, 이것도. 올리다가 던져가지고 기절했네요. 예. 와, 여기 볼락 씨알이, 와, 여기 볼락 씨알이 어마어마합니다. 와, 이거는 한 23, 4는 좋게 되겠는데요. 와, 나중에 한번 재보겠습니다. 와, 와. 8시 55분입니다. 한 50분 정도 낚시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낚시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잡았어요. 혼자 먹기에 너무 많은 양입니다. 정리하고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손질은 끝났고요. 전갱이는 튀겨 먹고 볼락은 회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아, 배고프다. 일단 전갱이 먼저 튀길게요. 와. <laughs> 간은 소금으로 하겠습니다. 예.
아, 볼락도 뜨고 있는데요. 이것도 같이 튀기고 있습니다.
출상 한번 거하게 챙겨보거라.
한상 다 차렸습니다. 예, 오늘은 조금 푸짐하네요. 좀 많이 잡았어요. 예. 먹는 모습은 굳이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먹는 모습을 굳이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예. 자랑하고 싶어서. <laughs> 튀김을 먼저 먹어볼까? <laughs> 전갱이 튀김 다 아시죠? 뭐, 예. 말이 필요 없잖아요. 참, 제가 보통 아침에는 게을러서 <laughs> 피곤하기도 하고요. 낚시를 잘 안 하는데 지금 농어 채비를 저 밑에 그냥 두고 왔어요. 내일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농어 한번 던져보고 갈게요. 나가는 배가 아침 9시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까 걸었던 놈 한 50cm는 됐거든요. 그놈 한번 다시 걸어보겠습니다.
6 hours later.
아침 5시 15분입니다. 채비는 어제 그대로고요. 아침에 농어가 되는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아침에 분위기 좋은데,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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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
없어 이씨.
6시 11분이네요. 1시간 정도 열심히 던져봤는데 아무런 입질이 없습니다. 잠이나 더 잘걸. <laughs> 저기 우도가 보이네요. 예, 얼마 전에 벵에돔 잡았던 곳인데 철수 중입니다. 진짜 경치 이런 게 힐링인가 싶어요. 예.
짐, 예, 힘듭니다. 체력에 자신 있으신 분들만. 그래도 재밌었어요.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.